고향 안평면에서 의성군 직영으로 설치 운영되고 있는 가음 목욕탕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이동하는 경로는 봉양면을 경유해서 의성읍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탑산 온천입니다. 좌회전 신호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좌회전 신호를 받아 의성읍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봉양면 구미리에 있는 의성소방서 앞에서 금성면 가음면 방향으로 우회전해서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의성 금성 조문국 박물관 옆길을 계속 통과하고 금성면 소재지를 경유해서 계속 진행하면 가음면이 나옵니다. 가음면의 유래는 화창한 봄날에 비봉산 남쪽 구름에 봉황이 날아와 아름다운 소리를 세 번 울어서 면지역 전체에 그 소리가 울려 퍼져 아름다울 가 소리 음을 써서 가음 지역이 되었다고 합니다. 가음 목욕탕에 도착했습니다. 삼십일 킬로미터인데 약 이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가음 목욕탕 지역은 가음 복지센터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곳으로 가음 목욕탕, 체육관, 무인센터들이 모여서 면민들이 활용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곳입니다. 의성군에서 직영으로 운영되고 있는 가음 목욕탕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로비가 펼쳐지고 그곳의 휴게소에서 손님들을 대기하는 장소이며 매표소에서는 일반인은 삼천 원, 기타는 이천오백 원의 요금을 받습니다.
남탕 입구의 영상입니다.
요 키는 나갈 때 반납하는 거죠? 예, 고맙습니다.
막 들어가면 신발장이 펼쳐집니다. 목욕탕은 촬영하지 못하였습니다. 대신에 어른들이 많은 지역으로 안내하는 간판들을 촬영해서 영상으로 편집해 보았습니다. 음료수와 면도기, 때수건 등은 무인으로 판매하여 격이 높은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목욕탕 내에 염색과 빨래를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목욕을 끝내고 나가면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옷장 열쇠는 꼭 반납해야 됩니다. 로비에는 심장 박동기가 설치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지역은 여성 로비 지역입니다. 일회용품은 판매하지 않는다는 안내문입니다. 일일 평균 육백여 명이 이용을 하고 저렴하고 깨끗하고 쾌적한 목욕탕을 나섭니다. 가음 목욕탕 건물 밖은 잔디밭과 행사시 사용하는 무대가 설치되어 있고 저 멀리 보이는 건물은 드론 시험장의 모습입니다. 무인 카페를 들렀습니다. 조용하고 일반 무인 카페의 모습처럼 자동 판매기가 보이고 손님은 한 명이 있었습니다. 널찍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의성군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가음 목욕탕에서 모든 것을 끝내고 고향 안평면으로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가음 면사무소 안내 간판과 가음 면사무소의 건물 모습입니다. 가음면과 금성면의 접경의 도로 모습입니다.